사이다팀의 분석 시스템은 일곱 가지 이상 데이터를 바탕으로 최종 조합 픽을 멤버방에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사이다팀의 멤버방 문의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해주시면 무료 멤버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. 멤버방분들의 적중인증입니다. 치토스 회원님, 청색 거성 회원님, 금수강산 회원님 인증 감사드립니다. 적중하신 멤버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무료 멤버방에서 모든 경기 핸디캡 및 언오버 최종 조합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적중률 높은 사이다팀의 최종 픽 문의는 아래 하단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. 유월 삼일 메이저리그 여섯 경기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경기는 홈팀 보스턴 대 원정팀 엘에이 에인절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. 홈팀 보스턴은 지난 시즌 빅리그 데뷔 후 사 경기 일 패 일 점 칠사를 기록한 리처드 피츠 투수는 복귀전이었던 직전 경기 원정에서 밀워키 상대로 삼 이닝 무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영 경기 원정에서 시카고 더블유 상대로 오 이닝 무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습니다. 올 시즌 사 경기 이 패 이 경기 큐에스 성적. 올 시즌 사 차례 등판 중 최근 삼 경기 포함 경기에서 자신의 몫을 해냈으며 나머지 일 경기에서는 위기를 넘지 못했습니다. 올 시즌 더블어에서 일 경기 승패 없이 영 점 영영 삼 이닝 사 피안타 무사 사구 이 케이 무실점을 기록하고 직전 경기 부상 복귀전에서 무실점 투구를 기록한 상황입니다. 올 시즌 홈에서 일 패 사 점 오영, 지난 시즌 상대 전적 기록은 없습니다. 반면 원정팀 엘에이 에인절스는 타일러 앤더슨은 직전 경기 홈에서 뉴욕 양키스 상대로 육 이닝 이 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오클랜드 상대로 사 점 이 이닝 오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습니다. 이 연패 흐름 속에 올 시즌 십일 경기 이 승 이 패, 오 경기 큐에스 성적. 올 시즌 십일 차례 등판 중 팔 경기에서 초구 스트라이크 비율을 높이는 가운데 자신의 몫을 해냈으며 나머지 삼 경기에서는 위기를 넘지 못했습니다. 올 시즌 원정에서 일 승 사 점 칠팔, 지난 시즌 상대전 일 패 육 점 이삼 기록이 있습니다. 사이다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. 일 승 흐름 속에 애틀란타 원정에서 위닝 시리즈를 기록한 보스턴과 이 연패에 빠진 엘에이 에인절스의 만남입니다. 리처드 피츠 투수가 복귀전보다는 한 개 투구수를 늘리며 경기 초반 분위기를 잡아줄 것이며 원정 육 연전을 끝내고 안방으로 돌아온 보스턴 타선에 대한 기대치가 높은 경기입니다. 보스턴 승 또는 언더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 경기는 홈팀 신시내티 대 원정팀 밀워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. 홈팀 신시내티 브래디 싱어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캔자스시티 상대로 칠 이닝 이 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피츠버그 상대로 오 이닝 이 실점 패배를 기록했습니다. 올 시즌 십일 경기 육 승 삼 패, 사 경기 큐에스 성적. 올 시즌 십일 차례 등판 중 최근 삼 경기 포함 팔 경기에서 빅리그 상위 구종으로 평가되는 슬라이더, 싱커, 체인지업을 효과적으로 구사하는 가운데 자신의 몫을 해냈고 나머지 삼 경기에서는 흔들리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. 올 시즌 홈에서 삼 승 일 패 삼 점 이구, 올 시즌 상대전 일 승 오 점 사영, 오 이닝 오 실점 기록이 있습니다. 반면 원정팀 밀워키는 밀워키 지난 시즌 팔 승 구 패 사 점 삼육을 기록한 아론 시베일은 투수는 직전 경기 홈에서 보스턴 상대로 오 이닝 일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복귀전이었던 이전 경기 원정에서 피츠버그 상대로 오 이닝 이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습니다. 올 시즌 삼 경기 일 패, 큐에스는 없는 성적. 올 시즌 트리플어에서 이 경기 일 승 영 점 영영, 구 이닝 삼 피안타 이 볼넷 오 케이, 무실점을 기록하고 call-up되었으며 올 시즌 삼 차례 등판 중 일 경기에서 자신의 몫을 해냈으며 나머지 이 경기에서는 제구의 영 점이 흔들렸습니다. 올 시즌 원정에서 일 패 구 점 영영, 지난 시즌 상대전 일 승 이 점 팔사 기록이 있습니다. 사이다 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. 이 연패에 빠진 신시내티와 칠 연승의 상승세를 만들어낸 밀워키의 만남입니다. 직전 경기에서 실점을 최소화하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아론 시베일 투수 올 시즌 십이 이닝 동안 네 개 피홈런을 허용하고 있습니다. 선발 싸움에서 신시내티가 우위에 있는 경기입니다. 신시내티 승 또는 오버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 경기는 홈팀 화이트삭스 대 원정팀 디트로이트 경기 알아보겠습니다. 홈팀 화이트삭스 조나단 캐넌은 직전 경기 원정에서 뉴욕엠 상대로 오 점 이 이닝 오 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시카고 컵스를 상대로 오 이닝 사 실점 패배를 기록했습니다. 삼 연패 흐름 속에 올 시즌 십일 경기 이 승 육 패, 이 경기 큐에스 성적. 올 시즌 십일 차례 등판 중 칠 경기에서 다양한 변화구를 장착하고 있다는 장점은 보여줬으며 나머지 사 경기 등판에서는 제구의 영 점이 흔들렸습니다. 올 시즌 홈에서 일 승 일 점 일칠, 올 시즌 상대전 일 패 칠 점 삼육, 삼 점 이 이닝 삼 실점 기록이 있습니다. 반면 원정팀 디트로이트 잭 플레어티는 직전 경기 홈에서 샌프란시스코 상대로 육 이닝 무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육 점 이 이닝 삼 실점 패배를 기록했습니다. 올 시즌 십일 경기 삼 승 육 패, 삼 경기 큐에스 성적. 올 시즌 십일 차례 등판 중 최근 삼 경기 포함 칠 경기에서 오 이닝 이상 삼 실점 이하의 투구 속에 패스트볼의 위력이 좋은 모습이었으며 나머지 사 경기에서는 지나치게 공격적인 투구가 힘있는 타자를 만났을 때 장타를 허용하는 문제점이 나타났습니다. 올 시즌 원정에서 일 승 삼 패 오 점 영육, 올 시즌 상대전 일 승 일 점 오구, 오 점 이 이닝 일 실점 기록이 있습니다. 사이다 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. 삼 연패에 빠진 화이트삭스와 일 승 흐름 속에 최근 칠 경기 육 승 일 패를 기록한 디트로이트의 만남입니다. 양팀 모두 이 경기 연속 일 점 차 승부를 펼치는 과정에서 불펜에 과부하가 걸린 타이밍입니다. 선발 힘싸움의 결과가 승패로 직결될 것입니다. 잭 플레어티 투수와 디트로이트 타선에 대한 기대치가 높은 경기입니다.
디트로이트 승 또는 언더 추천드립니다. 네 번째 경기는 홈팀 샌프란시스코 대 원정팀 샌디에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. 홈팀 샌프란시스코의 로건 웹 투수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디트로이트 상대로 육 이닝 삼 실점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캔자스시티 상대로 사 이닝 육 실점 패배를 기록했습니다. 이 연패 흐름 속에 올 시즌 십이 경기 오 승 오 패 팔 경기 큐에스 성적. 올 시즌 십이 차례 등판 중 구 경기에서 빠른 패스트볼을 장착한 사 시즌 연속 두 자릿수 승리를 기록하고 있는 에이스 투수의 건재함을 확인시켜줬고 나머지 삼 경기에서는 제구의 영 점이 흔들렸습니다. 올 시즌 홈에서 삼 승 일 패 일 점 삼구, 올 시즌 상대전 일 패 구 점 영영, 오 이닝 오 실점 기록이 있습니다. 반면 원정팀 샌디에이고 스티븐 콜렉 투수는 직전 경기 홈에서 마이애미 상대로 오 점 일 이닝 육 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토론토 상대로 육 이닝 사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습니다. 올 시즌 오 경기 삼 승 일 패, 완봉승 일 회 포함 이 경기 큐에스 성적. 지난 시즌 빅리그에 데뷔한 콜렉 투수는 올 시즌 트리플 A에서 오 경기 일 승 육 점 삼팔, 이십사 이닝 삼십삼 피안타 사 볼넷 이십 케이, 십팔 실점을 기록하고 call-up되었고 올 시즌 오 차례 등판 중 삼 경기에서 자신의 몫을 해냈으며 나머지 이 경기에서는 제구의 영 점이 흔들렸습니다. 올 시즌 원정에서 이 승 일 점 삼삼, 지난 시즌 상대전 사 경기 승패 없이 육 점 영영 기록이 있습니다. 사이다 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. 선발 싸움은 로건 웹 절대 우세, 샌프란시스코 투수 중심 흐름 예상됩니다. 타선의 부진과 잔루율 높음 습니다. 언더 흐름 매우 유력합니다. 샌디에이고는 원정 득점력 저조, 샌프란시스코는 최근 팔 경기 모두 언더. 양팀 모두 일 승 흐름 속에 위닝 시리즈를 기록하고 만나게 됩니다. 선발 싸움에서 로건 웹 투수가 우위에 있으며 타선의 리듬도 올라오기 시작한 샌프란시스코 승리가 예상됩니다. 샌프란시스코 승 또는 언더 추천드립니다. 다섯 번째 경기는 홈팀 애슬레틱 대 원정팀 미네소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. 홈팀 애슬레틱 루이스 세베리노 투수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휴스턴 상대로 육 이닝 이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엘에이 에인절스 상대로 육 이닝 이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습니다. 올 시즌 십이 경기 일 승 사 패 육 경기 큐에스 성적. 올 시즌 십이 차례 등판 중 최근 삼 경기 포함 팔 경기에서 패스트볼, 커브, 슬라이더, 싱커, 체인지업 네 가지 구종과 함께 강속구를 장착하고 있는 투수의 모습을 보여줬고 나머지 사 경기에서는 피홈런 허용과 수비 도움을 받지 못하며 실점이 늘어났습니다. 올 시즌 홈에서 사 패 육 점 이영, 지난 시즌 상대전 일 패 십팔 점 영영 기록이 있습니다. 반면 원정팀 미네소타 조라이언 투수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템파베이 상대로 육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오 이닝 삼 실점 노디시전을 기록했습니다. 사 연승 흐름 속에 올 시즌 십일 경기 오 승 이 패, 육 경기 큐에스 성적.
올 시즌 십일 차례 등판 중 최근 사 경기 포함 구 경기에서는 최고 백오십오 킬로미터의 강속구와 슬라이더, 커브, 체인지업의 제구가 좋았지만 나머지 이 경기에서는 실투가 장타로 연결되었습니다. 올 시즌 원정에서 삼 승 일 패 이 점 삼일, 지난 시즌 상대전 일 승 이 점 오칠 기록이 있습니다. 사이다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. 육 연패에 빠진 오클랜드와 이 연패 흐름에 있는 미네소타의 만남입니다. 오클랜드는 투타의 엇박자 현상이 심각합니다. 다만 루이스 세베리노 투수가 최근 이 경기에서 연속 육 이닝 이 실점의 짠물 투구를 선보였고 시애틀 원정에서 이틀 연속 일 점 차 패배를 당한 미네소타가 되는 만큼 오클랜드의 upset 가능성을 노려야 하는 타이밍에 걸린 경기입니다. 애슬레틱 승 또는 언더 추천드립니다. 여섯 번째 경기는 홈팀 엘에이 다저스 대 원정팀 뉴욕 메츠 경기 알아보겠습니다. 홈팀 엘에이 다저스 더스틴 메이 투수는 직전 경기 원정에서 클리블랜드 상대로 오 이닝 삼 실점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애리조나 상대로 육 이닝 일 실점 승리를 기록했습니다. 이 연승 흐름 속에 올 시즌 십 경기 삼 승 사 패, 사 경기 큐에스 성적. 더스틴 메이 투수는 부상으로 이천이십사 시즌을 통으로 날려버렸지만 다저스 유망주 투수들 중에서 가장 컨트롤이 좋은 투수로 평가되었던 투수입니다. 올 시즌 십 차례 등판 중 최근 이 경기 포함 칠 경기에서는 실투의 비율을 낮춰야 한다는 숙제를 풀어낸 모습을 보여줬으며 최고 백육십 킬로미터 강속구를 뿌렸으며 나머지 삼 경기에서는 체인지업이 밋밋하게 밀려서 들어왔습니다. 올 시즌 홈에서 이 승 일 패 이 점 구육, 올 시즌 상대 전적 기록은 없습니다. 반면 원정팀 뉴욕 메츠 지난 시즌 오클랜드 소속으로 오 승 사 패 사 점 육육을 기록한 폴 블랙번 투수의 올 시즌 첫 등판 경기입니다. 폴 블랙번 투수는 맞춰서 아웃 카운트를 잡는 기교파의 투수로서 오른쪽 무릎 염증으로 시즌 출발이 늦어진 상황입니다. 더불어 일 패 육 점 이삼, 트리플어에서 이 승 일 패 이 점 칠영, 이십 이닝 십이 피안타 팔 볼넷 십칠 케이, 육 실점을 기록하고 마운드에 올라오게 됩니다. 지난 시즌 원정에서 삼 승 삼 패 육 점 사일, 지난 시즌 상대 전적 기록은 없습니다. 사이다 팀의 최종 프리뷰 알아보겠습니다. 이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온 엘에이 다저스와 삼 연승에 성공한 뉴욕 메츠의 만남입니다. 선발 싸움에서 영 점을 잡은 더스틴 메이 투수에 대한 기대치가 높은 경기입니다. 엘에이 다저스 승리가 예상됩니다. 엘에이 다저스 승 또는 언더 추천드립니다. 사이다 팀의 멤버방 문의는 영상 하단 댓글 클릭 후 링크로 문의해주시면 무료 멤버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.